쉘을 이용한 본체 모델링을 1단계, 2단계 거쳐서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둥근 원형으로 파져 있는 부분이 계단 형태로 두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속이 이렇게 비워져 있어요. 이 부분을 쉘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바닥의 형태부터 그리겠습니다. 가운데 중심으로 만들고 가로 길이 110, 세로 길이 150, 그리고 돌출 높이 15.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 원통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위치가 지금 가운데 있기 때문에 원점에서 XY 평면에서 모양을 두 개를 그려볼게요. 형상투영으로 아래쪽 바닥의 선을 뽑아내고 선으로 원의 형태를 그리셔도 좋고요. 슬롯의 형태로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슬롯으로 그리실 때는 밑에 필요 없는 형상은 점선으로 만들어 두시면 돼요. 그 대신 삭제를 하면 구속이 풀리니까 또 구속을 주셔야 되겠죠. 반지름 값이 58이라고 되어 있고 바닥에서 요 선의 높이가 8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80으로 주면 얘가 고정이 되고, 오른쪽에는 이제 두 개 턱으로 되어 있으니까 초록색인 점은 빼고요. 양쪽으로 나란히 주시고 원을 준 다음에 반지름 값은 똑같이 58로 잡고 바닥에서의 위치, 이번에 중심까지의 위치는 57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돌출을 이용해서 한쪽은 앞쪽으로 38을 뽑아냅니다. 큰 부분은 38로 뽑아내고 반대쪽의 형상 플러스 눌러서 반대쪽의 형상의 이 모양은 차집합이 아닌 합집합의 형상으로 해서 <clears throat> 값을 주시면 되겠죠. 얘도 38이겠네요. 76 빼기 38 해도 38이 남죠. 38로 양쪽으로 줍니다. 자, 그리고 최대한 단순한 형상에서 줘야 되는데 라운드가 보시면 radius 8이라고 되어 있는 이 라운드가 평면에서의 봤을 때 형태가 결국은 이 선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미리 주시면 여기가 radius 8일 때 간격을 5만큼 주게 되면 안쪽이 3이 자동으로 나와요. 근데 여기 3인 거는 이쪽이 또 3이니까 요거는 굳이 간격 띄우기 할 때 미리 주실 필요 없습니다. 형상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단순한 형태부터만 만드셔야 돼요.
8로 양쪽에 여기 두 군데만 우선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다른 구멍이나 이런 거 없이 이 모양을 빼보도록 할게요. 쉘을 이용합니다. 전체에서 바닥면을 제거하고 두께를 5를 주겠다라고 하면 모든 면의 형태가 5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바닥 이 모양이 좀 이상하죠. 얘를 또 돌출해도 되겠지만 이 쉘 안에 이 기능이 있어요. 자, 이 두께를 5만큼 준 부분에서 오른쪽에 여기 화살표 버튼을 누르고 면의 두께가 지금 이 부분은 쉘을 안 준 것처럼 하고 싶어요. 그럼 이쪽 윗면에 있는 형태를 두께를 주겠습니다. 요 바닥의 높이 15만큼 15다 라고 주면 이렇게 쉘을 주지 않은 형태처럼 모양이 만들어져요. 자, 요런 모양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목각기의 모양 요쪽을 보면 목각기 바깥 부분이 이런 모양이 되어 있어요. 목각기는 순서에 따라서 중요한데 요렇게 두 개 선이 있는 목각기 부분은 두 개가 만났을 때 두 번째 형태로 선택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3으로 잡고 이 부분을 먼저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목각기를 얘를 이렇게 주면 형태가 이렇게 달라지죠. <clears throat> 자, 목각기를 해서 요거를 요렇게 같이 줄 때도 두 번째를 잡아주시거나 순서를 다르게 잡아볼게요. 얘를 잡고 얘를 잡으면 두 개를 동시에 줘도 이렇게 형태가 모양이 나타나죠. 이런 모양들은 여러분이 형태를 보시고 순서를 달리해서 똑같은 모양이 될 때까지 한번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은 동시에 잡아도 형태가 이렇게 같이 나타나네요. 모양이 같으니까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에 있는 부분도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이 뒤쪽 부분에 있는 형태를 한번 보면 라운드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요거 요거 두 개를 줘서 모양이 같은지 한번 보죠. 요 부분에 얘도 동시에 주니 이런 모양이 됐어요. 요쪽에 두 개 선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주고 그 다음에 옆쪽에 원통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만들 건데 얘는 돌출로 주든 회전으로 주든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회전을 한번 써볼까요? YZ 평면에서 형상투영 이쪽 이쪽 부분을 만드는데 F7번 누르고 <clears throat> 회전할 거니까 이렇게 사각형을 그릴 건데요. 이렇게 잡으실 때 초록색 점은 피하셔야 돼요. 치수를 줄 수 없으니까. 자, 여기 있는 원통의 형태는 중심선인데 이 중심선의 위치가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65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원통의 지름은 75, 그리고 튀어나와 있는 이 폭은 9. 구속이 됐죠. 반대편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반대편의 형상도 이렇게 모양을 잡고 <clears throat> 중심선, 그리고 구속이 안 돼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니까요. 동일선상을 주시던지 형상 투영한 선으로 이렇게 같이 잡아주시던지, 얘도 동일선상 할까요? 같은 위치니까 치수로 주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구속 조건을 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62, 그 다음에 이 선의 폭은 86에서 76을 뺐으니 10만큼 주겠습니다. 요 두 개를 회전하죠. 얘, 얘 두 개 다 중심선, 중심 위치 같으니까 둘 다 잡으시고 이렇게. 자, 얘를 구멍을 뚫겠습니다. 구멍도 똑같은 위치에 전체 관통이니 이 면에서 경계 테두리 잡고요. 전체 구멍 관통 지름은 32 이렇게. 그리고 나사 부분 만들게요. 이 부분의 나사는 위치가 58 떨어져 있고 12시 방향에 점을 찍어서, 자, 사이즈가 C라고 하는 부분 M3에 6에 8입니다. 구멍, 나사, ISO metric profile. 앞에 했던 구멍을 기억하고 있어서 이렇게 32인 큰 게 나와요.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M3에 전체 깊이 풀어 주시고요. 요거를 거리 값을 줍니다. 6의 오른쪽은 8이다 라고 이렇게 원하는 형태로 다 선택해주면 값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나와요. 자, 회전하겠습니다. 나사를 회전축 360도에 4개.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한 번 더 그려주시면 돼요. 사이즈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대칭 복사는 지금 안 되고요. 하나를 그립니다. 형상 투영으로 원 뽑아내고 원의 중심 위치 52, 여기서 12시 방향 점을 이렇게 콕 찍고 구멍 들어가면 앞에 했던 구멍 크기가 그대로 남아 있어요. 똑같은 거니까 그대로 확인 눌러주시고 원형 패턴. 요 나사를 선택하셔야지 이 원기둥이 선택되면 안 돼요. 회전은 선택이 안 되도록 360도에 4개. 자, 그리고 윗면은 바닥에서부터 144, 작업평면 XZ에서 위쪽으로 144.
경계 테두리의 스케치 작성, 형상 투영으로 요 끝에서 위치 치수 있죠? 19 떨어져 있네요. 선을 19라고 주고, 자, 얘네 두 개는 점선하겠습니다. 원으로 <clears throat> 지름 치수는 상세도에 나와 있을 겁니다. B라는 부분에 지름 12, 자, 스케치에 돌출, 다음 면까지 하면 자동 요렇게 경계 테두리 잡고 작업 평면은 가시성 끄고 구멍 바로 들어갑니다. 면 잡고 경계 테두리 잡고요. 여기는 나사의 MO, 그런데 곱하기 0.5라고 나와 있죠. 요거는 변경해 주시면 돼요. 자, 전체 관통 됩니다. 왜냐하면 밑에가 비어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깊이 치수를 10이라고 주지 마시고요. 전체 깊이를 찍어 주시면 길이 없이 요만큼 전체 다 나사의 모양이 나타납니다. 자, 나머지 목각기만 줘볼까요? 여기 바닥 부분 형태 만듭시다. 반지름 12, 여기에 4군데. 그래서 이런 거는 미리 주시지 말고 형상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할 때 주셔도 언제든지 모양에 맞게 잡을 수 있어요. 형상 투영 전체 테두리 잡고 점이 있는 곳에 이렇게 중심 위치가 같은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여기에 radius 12인 중심이 맞습니다. 여기서 구멍의 상세도 값은 여기 나와 있어요. 단순 구멍에 머리 있고요. 전체 관통입니다. 머리 깊이 12, 머리 크기 12, 머리 깊이 5, 밑에 드릴 파이 5 관통. 요렇게. 자, 이제 목각기 3으로 여기 목각기 연결된 부분 체인 때문에 이렇게 원통이고 체인이고 이래서 다 연결이 다 잘 잡혀요. 자, 쭉 다 된 것 같고요. 모따기만 한번 줄까요? 모따기 1, 여기 모따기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엠보싱 주겠습니다. 요 옆면에 방향 잘 확인해 주시고 글씨 적겠습니다. 가운데 중간 해두시고 한국 ATC 센터라고 적고 글씨 적고 선택한 다음 쭉 내려가서 돋움을 선택합니다. 사이즈는 매번 똑같진 않으니까 확인 한번 해줍니다. 이번엔 6이고요. 여기 박스 표시 텍스트 상자를 풀어서 점의 위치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40에 38 치수 넣을게요. 바닥에서 높이까지 40, 38은 여기 끝에서 요 점까지 38. 자, 점이 흰색으로 되면 구속이 된 거고요. 요거를 엠보싱이라고 하고 돌출인데 0.5죠. 0.5. 그리고 이런 모양에 남는 스케치라든지 이런 형상이 없어야 됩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 없는 거는 남아있는 스케치는 삭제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본체.